안녕하세요. 호니TV의 혼입니다. 오늘도 좀 수급에서 답을 찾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clears throat> 그 개인과 그 외인의 매도로 출발을 해서 제가 한 3, 40분 정도 지켜보십사 얘기 드렸고, 정확히 40분이죠. 40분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외국인의 순매수로 전환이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그 큰 상승을 예고하냐라는 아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인의 매도세가 점점 짙어지죠. 그러면서 그 물량을 기관과 외인이 받아가는 모습인데, 사실은 이게 큰 상승의 시작이냐라고 보기에는 이게 종가 기준으로 수급에 좀 물음표가 찍히지 않으신가요? 외인이 1300억 정도를 매수했단 말이죠. 외인이 1300억을 매수하고 지수는 꽤 많이 올라줬다. 어떻게 보면 반등, 4일 하락에 대한 반등 정도의 그냥 체감으로 저는 느끼거든요. 그래서 외인의 매수세가 생각보다 약하고 좀 물음표다. 그래서 아직은 더 관망이 필요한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기관이에요. 기관이 오늘 개인의 매도 물량을 거의 다 받아갔다고 보면 되는데, 사실 제가 예전부터 언급을 드렸죠. 또 기관은 이번 2200, 2600에서 3200까지 올라올 때 대세 상승장에 생각보다 매집을 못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개인이 매수세가 지속될수록 없는 물량 영끌을 해서 매도를 하고 있었고, 계속 틈틈이 매도를 엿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시작부터 기관이 거의 순매수로 전향을 하면서 계속 매집을 하려는 느낌이 냄새가 나죠. 그래서 사실은 오늘 상승이 상승의 시작이라기보다 저는 기관의 매집의 시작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오늘이 다시 그냥 아무렇지 않게 대세 상승으로 가기에는 기준선을 회복해 준 건 있지만 금요일 하락분을 전체 회복해 주지 못했어요. 전체 회복해주고 더 회복이 돼야 예전에 말씀드렸던 상승 장악형처럼 상승의 시작을 알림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기에도 4일 하락한 거에 대해서는 약하다고 봐요. 오늘만 보면은 굉장히 불꽃이 솟은 것 같고 멋있지만 우리는 여태까지 조정장한테 빠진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만약에 내일 또 빠지면 분명히 이거는 그냥 하루의 단순 기술적 반등이라고밖에 표현이 안 되는 것이고, 아니면 내일 횡보나 상승이 나오더라도 이 박스권 움직임을 관찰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3200선을 쉽게 뚫고 올라가지 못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왜냐면 시장에 그만큼 강력한 뭐가 없어요. 지금 외인의 수급도 보면 환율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외인의 공격적인 매수 또한 그렇고, 세계 증시 자체가 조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 다음에 아직은 하락의 에너지가 센 게 맞아요. 4일 음봉 동안 하락의 에너지와 그 강도가 엄청 셌기 때문에 이 하루 반등만 보고 또 내 계좌를 실을 수는 없지 않나 라는 또 얘기를 드려요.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긴 호흡, 긴 호흡을 얘기 드린 거예요. 오늘 또 직장 동료들만 봐도 오늘 뭐 상승하니까 뭐 탈 걸, 뭐 할 걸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역으로 그냥 물어봤죠. 내일 빠지면 어떡할 건데? 라고 했더니 어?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일 빠진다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오르고 막 급등을 하는 것 같으니까. 그런데 사실 그 종목만 봐도 그래요. 종목만 봐도 그 에스앤에스텍 뭐 바로 보니까 볼까요? 종목만 봐도 그동안 빠져줬던 거, 4일 동안 빠져줬던 걸 뭐 하루 만에 회복을 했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사실 그냥 그 웬만한 차트를 다 보면, 웬만한 차트 보면 다 요렇습니다. 오늘 거는. 정말 그 중에 좀 세게 가서 그 전에 하락을 감싸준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 기아차처럼. 좀 오늘 기아차는 좀 수급이 세게 몰렸죠. 근데 기아차가 오늘 몰렸다고 해서 기아차가 또 대세상승이 시작할까요? 그것도 물음표라는 거예요. 왜냐면 그 이미 때 매물대가 또 이미 쌓여있고 요즘에 하도 바이오처럼 정말 개잡주 마냥 움직이니까. 근데 에스엔에스텍만 봐도 이렇고 다른 종목만 봐도 그래요. 뭐 예를 들어 말씀드렸던 골프주만 봐도 그렇고 뭐 하락 그 깊이에 대해서 오늘 뭐 상승 양은 그렇지 몰라도 그 금요일 하락분을 회복해 준 건 아니거든요. 차라리 내일 장도 또 회복이 해서 그 전에 하락했던 걸 감싸주면서 좀 말아 올려져진다면 시장의 안정을 좀 더 기대할 수 있겠다 정도지, 아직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직도 관망을 하고 있고, 저는 오늘 한 게 딱 하나 있어요. 인버스죠. 인버스를 매도한 거밖에 없습니다. 일단 인버스는 매도했어요. 다시 내일 또 살지도 몰라요. 내일 또 하락되면 제가 말씀드렸던 밑에 지수까지 열려있다고 항상 얘기 드렸죠. 빠질 자리가 충분히 아직 여유가 있어요. 뭐 지금도 많이 아픈데 아직 빠질 자리가 꽤 있어요. 종목만 봐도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래요. 뭐 종목 보면 그 종목에 따라서 굉장히 바닥을 헤매고 있는 종목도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말씀드렸던 이노와이어리스, 이런 거 보면 이게 이제 뭐 하나의 뭐 어떻게 보면 주도주에 껴가지고 뭐 기내 아니네처럼 좀 어영부영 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있지만 이번 하락장 때 하락은 그대로 맞았거든요. 그대로 맞아서 사실 자리가 240선을 깼어요. 깨고 오늘 좀 반등해주는 거 올라갔던데 사실 그렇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차트의 모든 봉들이 다 이래요. 거의 그냥 하락하고 다음날 빨간 거 하나 솟아있는 정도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기술적 반등일지 말 그대로 좀 이게 그 하루 만에 이렇게 다시 회복을 해줬다든지 뭐 그런 움직임은 사실 잘 포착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루 장만 보고 과연 또 이게 안정이 됐다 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들고, 그래서 저는 또 추가 하락도 준비하고 있어요. 추가 하락도 할 수 있다는 가정을 항상 열어두고 있고, 그래서 제가 분명히 천보를 보합에 매도했다고 말씀드렸고 다시 재매수를 노립니다 말씀드렸고, 분명히 요때 금액이요. 19만원 뭐 언저리에 다 던졌고, 뭐 지금 이틀 하락을 해줬는데 요때 안 샀죠. 왜 안 샀느냐라고 말씀드리면 더 매력적인 구간을 노리니까. 만약에 이게 오늘 기술적 반등이었다고 하면 여기서 더 빠질 수도 있고, 그럼 더 좋은 매수 기회가 나올 수도 있고, 만약에 올라가 버리면 뭐 놓쳐버리니까 어쩔 수 없는 거. 뭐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 드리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240일 이평선이 여기 있단 말이죠. 여기까지는 당연히 안 빠지겠지만, 근데 그런 것도 장담할 수가 없어요. 요즘 같은 시장에는. 하락의 깊이는 아무도 예상할 수 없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건 있어요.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도 다 대충 몇 개는 보고 가지고 계실 거예요. 저는 그 중에 또 좋은 매수 기회가 있는 것들을 노려보고 째려보는 거예요. 계속 관찰하는 거죠. 예를 들어 삼성전자만 봐도 애매하죠. 사실 지금 뭐 빠질 자리는 충분히 아직도 많아 보이고, 뭐 60선, 120선도 많아 보이고, 그렇다고 이게 뭐 엄청난 반등이냐 그렇지도 않고, 사실 그냥 이게 횡보일지 여기서 박스를 만들지 모르거든요. 그러면 오늘 벌었다 내일 또 빠지고, 오늘 벌었다 내일 빠지고 이렇게 반복이 되면 사실 내가 샀다고 하면 마이너스가 더 짙어져요. 상승이 더 높아지지 않는 건 체감하실 거예요. 지수가 3% 빠졌다가 다음날 3% 오른다고 내게 종목이 그만큼 다시 회복되지는 않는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관망을 하는 거예요. 예, 어중간하게 사가지고 계속 시간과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에 내 구좌는 자꾸 쪼그라드니까. 예. 그래서 오늘 좀 이렇게 좀 하루를 관망하셨다고 하면 좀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라든지 좀 이런 걸 잘 보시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종목별로 분명히 대응법은 달라야 되는 게 맞아요. 예를 들어 내가 <clears throat> 에스케이텔레콤에 예를 들어 물렸다 라고 해서 요런 종목을 물타기해서 가져가는 건 좋아요. 가져가서 다시 물타기해서 평단가 낮추는 건 괜찮다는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어찌됐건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느리지만 우상향할 기운이 있고 아직은 저평가되어 있으니까, 아직 재료가 있으니까 그렇다고 치자고요. 근데 예를 들어 그냥 뭐 이미 제가 이제 버린 종목이니까 이미 이제 안 보죠. 머큐리를 갖다가 이때 사가지고 물렸는데 빠지고 있다 이거예요. 뭐 그냥 머큐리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예를 들어 이 종목이 빠져서 이렇게 흘렀는데 여기다가 내가 이 종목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2배, 3배의 물량을 실어서 나올 수 있는 종목인가는 체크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지 않다면 손절이 아니라 그렇지 않으면 매집을 중단하고 내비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내비둬서 이 금액이 그냥 회복하길 내비두거나 아니면 조금 손실을 최소화해서 던지는 법은 가능하나, 저는 웬만한 손절을 바라지 않고, 그 다음에 물타기를 해야 되는 종목도 있고 아닌 종목도 있어요. 예를 들어 주도주 같은 그 종목에는 얼마든지 물타기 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 반도체나 2차전지 이런 데 물렸다고, 물릴 수 있죠. 충분히 뭐 삼성전자도 15% 물리는 세상인데요. 물릴 수 있어요. 근데 lg화학이 물렸다.
lg화학이 물려가지고 뭐 한 10% 물렸다. 근데 여기서부터 충분히 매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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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평단가 만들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업종에 따라 분명히 대응은 달라야 된다. 그리고 매집 중인 종목도 또 잘 꾸려가지고 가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저는 일단 좀 어떻게 보면 잡주라 그러죠. 제가 소개드렸던 것들은 일단 좀 그런 기본적으로 그건 있습니다. 재무제표들이 엉망이거나 굉장히 고평가된 종목들을 소개드린 적은 없어요. 제가 기억으로는 그래요. 그나마 진짜 좀 적정 대비 높았던 게 에스앤에스텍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실 평가적으로는 재료가 있고 소스가 있지만 자체적으로는 고평가돼 있다고 말씀드렸고, 보시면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뭐 그 SFA 반도체를 설명드릴 때도 마찬가지였고, 분명히 그 고평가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천드렸고, 재무제표에 인정을 받았고, 그 다음에 SKC도 그랬는데 주가가 많이 갔고, 그 다음에 현대제철이나 포스코 같은 경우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고 바닥을 잡으면 가져갈 만한 종목이고, 예를 들어 그런 식으로 이제부터는 내가 이렇게 좀 장이 할 때 요럴 때일수록 내 이제 평단가가 오는가, 그 다음에 적정한 매집을 할 수 있는 그 종목인가를 또 다시 한번 선별하실 필요는 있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섹터가 움직일지, 어떤 종목이 움직일지 모른다. 그리고 사실 오늘 보면 전반적인 시장은 마찬가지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선업이 세게 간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전에 하락분을 분명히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 차라리 조선업이 그래요. 왜냐면 여기 조선업이 되게 세게 가가지고 금요일날 하락분이나 목요일 하락분을 감싸준 것 같이 나오잖아요. 사실 요것도 엄밀히 보면은 좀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하락장이 오기 전부터 조선주들은 이미 횡보와 조정을 거치고 시작을 하고 있었어요. 시작을. 근데 장이 하락하니까 더 빠졌단 말이죠. 근데 어떻게 보면 차라리 241선에 온 지금 이 조선주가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거고, 삼성중공업도 제가 오랫동안 뭐 보면서 모아가지고 적립해 가시자고 말씀드렸는데 마찬가지예요. 이때 분명히 매집을 하다가 시세가 나오고 매도를 했다고 말씀드렸고, 요때는 한번 보시자고 말씀드렸고, 근데 이때부터 횡보를 하다 하락장이 오니까 빠졌단 말이죠. 어떻게 보면 요런 게 더 매력적일 수 있어요. 왜냐면 이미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치고 있던 종목이니까 빠짐이 절하고 반등이 빠를 수 있는 거지, 조선주가 날아간다라고 하기에는 애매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을 또 종목별로 좀 나눠서 보실 필요가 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내일 시장도 보고 이번 주 시장을 쭉 보면서 하겠지만 종목도 다시 한번 추릴 필요가 있겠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 아까 천보처럼 이마트를 제가 3번이나 거래했고 죽지 않았다 끝났다 얘기 드렸는데, 이마트 같은 경우도 이런 거죠. 뭐 아직 장이 안정 안 됐으니까 장이 안정 안 되고 더 빠지면 와 다시 한번 15만원대가 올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16만원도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사실 16만원 뭐 찍고 반등을 해줬는데 다시 또 빠졌다가 뭐 그랬죠. 그래서 지금 금액이 이렇긴 한데 분명 또 장이 휘청한다면 어떤 종목도 빠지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드는 종목을 저가로 1%라도 100원이라도 싸게 사는 노력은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장이 가더라도 그거에 내가 바닥을 못 잡아서 아쉽다 하시는 마음은 일단 접어두시는 게 맞아요. 왜냐면 오히려 장이 안정이 되면 편안한 투자를 하면서 길게 갈 수 있는 호흡을 만들어줘요. 근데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했다가 횡보를 하는 것 같더니 가파르게 하락이 되잖아요. 이게 되게 불안정한 거예요. 차라리 이마트에 요런 때 횡보에 장이 온다면 더 마음이 편한 거예요. 오히려 매집하기도 편하고 부담스럽지도 않고, 요런 장이 오면 어떤 종목이든 더 매수 타임도 더 보고 더 100원, 200원 싸게 사가지고 시기가 임박함을 느끼면서 또 다시 한번 시세를 노릴 수 있단 말이죠. 제가 이마트를 말씀드렸을 때 금액이 이때예요. 처음에 이때 보기 시작해가지고 요때 매집해가지고 요때 바로 며칠 만에 했잖아요. 사실 그거는 가격 기간과 기간 조정을 거쳤고 이평선들이 수렴하고 재무제표 실적도 다가오고 이런 기간들을 본 거예요. 봤기 때문에 가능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요런 혼돈의 장보다는 요렇게 진정돼주는 장이 필요하지 않나, 있으면 더욱더 세게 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좀 템포를 늦추고 좀 잘 구경하셨다 그러면 지금 오늘 좀 하루 참았는데 이틀 더 못 참고 하루 더 못 참으시겠습니까? 네, 조금 더 보시고 내일부터 만약에 다시 하락이 짙어진다면 오히려 이미 종목은 빠질 만큼 빠졌다고 판단한다면 담아보실 수 있는 기회는 있어요. 분명히 내가 아직 자금이 있고 여력이 있다면 충분히 비중을 나눠서 얼마든지 살 수 있어요. 내가 <clears throat> 이마트를 1000만 원 살 거면 내일 빠지면 100만 원 넣을 수도 있고 200만 원 넣을 수도 있고 더 빠지면 200만 원 더 넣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분할 매수 신규 접근은 가능하다. 하지만 이미 내 종목들이 물려있는 게 있을 것이고 내 현금의 비중이 불안정할 때는 모험을 하지 말자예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 신규를 계좌를 트셔가지고 새로 주식 하신다면 너무 많죠. 담고 싶은 게. 담아보면 돼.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분할 매수 딱딱딱 두면 되잖아요. 끝이죠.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도 분명 물려있는 종목도 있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요. 만약에 없고 내 구좌가 여유가 막 80%, 90%, 100% 다 있다. 그럼 지금부터 담으셔도 돼요. 지금부터 분할로 넣으시면 되니까. 오늘 넣고 또 빠지면 또 넣고 또 빠지면 또 넣으면 되니까. 개인이 기관을 이길 수 없는 이유는 제일 먼저가 자금력이고 두 번째가 정보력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금이 안 되고 정보가 안 되니까 그런 거란 말이죠. 이렇게 하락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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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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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는데 더 빠지면 살 돈이 없는 게 개인이고, 기관은 맨날 한 10일, 20일 거래일도 살 돈이 있어요. 또 정보력도 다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기관의 장점이 뭔지 아십니까? 기관은 호흡이 길어요. 기관이 하루하루 단타도 치는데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언제든지 충분히 매집을 하고 충분히 시세를 도모하고 충분히 주가를 조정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과 같은 여유를 잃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또 내일도 잘 보시자고요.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